예, 안녕하세요. 한국태화명리학회 학장 태화입니다. 요즘 유튜브나 이런 데 광고를 보면 뭐 에이아이로 뭐 또 코딩도 모르는데 코딩을 짜준다, 뭐 프로그램 매매해서 돈을 번다, 또 심지어는 뭐 사주에 아무것도 몰라도 에이아이가 <clears throat> 사주를 본다, 그래서 그 돈을 번다, 이런 광고를 본 적이 있습니다. 그 제가 이제 그 에이아이 관련 예, 그 수강을 해서 예, 공부를 조금 했을 때 거기 강사가 에이아이로 사주를 본다 그러더라고요. 근데 거기는 사주 그런 강좌는 아니었는데 그렇게 하시더라고요. 그러니까 이제 거기 있던 수강생 중에 한 분이, 아, 제가 이제 가게를 오픈하려고 하는데 어떻습니까? 어디로 하면 좋겠습니까? 이걸 묻는데 생년월일을 넣어서 이제 에이아이, 그때는 이제 쳇지피티를 돌려봤어요. 어, 그런데 뭐 저는 이게 사주 보는 게 제 직업이니까 또 생년월일을 부를 때 금방 또 이제 볼 수 있잖아요. 핸드폰 어플이 있으니까. 근데 에이아이로 뜬 명조부터가 다른 거예요. 일주부터가 다른 거예요. 그 프로그램 일주부터가 다른데 뭐 성격은 이렇다, 뭐 어떻다 어떻다 해서 뭐 이렇게 설명을 이렇게 읽어주더라고요. 그 수업 때는 뭐 강사가 이제 무한을 줄 수 있으니까 제가 수업 때는 가만히 있었고 쉬는 시간에 얘기를 했습니다. 아, 교수님, 이건 아까 그 에이아이로 사주 보는 것은 일주부터 틀리고 명조가 틀리고 해석이 너무 다릅니다. 이렇게 말씀을 드리니까 아, 그분은 자기는 사주를 볼 줄 모른다 그러더라고요. 그냥 에이아이 이렇게 수업하는 것 중에 하나였다 이렇게 얘기를 하시더라고요. 그럼 뭐 내 남의 교육장에 와서 내가 뭐 에이아이 수업에서 에이아이만 들으면 되지, 제가 교수를 모욕을 줄 필요는 없잖아요. 그래서 그냥 아무 얘기를 하지 않았습니다. 하, 그런데 이제 그게 에이아이로 이제 사주를 보는 거가, 어, 여러분들이 이제 그 이제 남들이 이제 사주 올린 게 있어. 올린 게 보면은 일간이 어떻고 뭐 오행이 몇 개가 어떻고 이런 것들은 에이아이로 본 게 많아요. 에이아이 풀이입니다. 에이아이 풀이로 하면 오행이 몇 개고 오행이 무슨 오행이 있으니까 성격이 어떻고 일간이 어떠니까 성격이 어떻고 신살은 뭐가 있고 다 이렇게 나와요. 그거는 그 블로그나 그 동영상을 찍은 사람이 예, 프로그램을 한 겁니다. 에이아이. 예, 그 사람이 직접 푼 게 아니죠.
아, 저는 이런 생각이 듭니다. 일주부터 다르고, 일주부터 다르면 다, 다 다른 거잖아요. 내가 검증을 할 수 있을 때 에이아이라는 게 의미가 있는 거지. 내가 사주를 전혀 못 보는데, 뭐 만세력도 못 보는데, 그냥 내가, 아, 이거 뭐 그냥 사주 본다는 게 뭐, 뭐라고 그걸 내가 뭐 에이아이로 그런 걸 할 수 있다. 그래서 내가 에이아이로 푼다는 것도 설명을 안 해놓고, 뭐 명조 이렇게 해서 쭉 생일만 해서 누구는 어떻다, 누구 연애는 어떻다, 뭐 이렇게 쭉 올려놓은 거 보면, 아니 이거를 해서 뭐 무슨 떼돈을 버는 것도 아닐 텐데 왜 이렇게까지 할까? 그리고 그걸 보고 연락 온 사람한테 자기가 마치 뭐 사주를 보는 것처럼 해서 이메일로 뭘 보내주고 돈을 받고, 그 사람을 속이는 거잖아요. 그 제대로 보는 것도 아니고. 예를 들어서 이 사주는 형충해합과 이렇게 조후라는 게 있어요. 변화가 있단 말이에요. 똑같은 축월이라도 어떨 때는 토인데 물로 봐야 될 때도 있고, 미월이라도 물론 토죠, 미토. 그렇지만 화로 봐야 될 때도 있고, 여러 가지 합충이 있단 말이에요. 이런 다양한 변화에 대해서, 근데 똑같은 오행의 개수라도 그게 구조에 따라서 격국과 또는 뭐 조후에 따라서도 해석이 달라져야 되는데, 그러한 고려, 고려가 전혀 없이 그냥 프로그램으로 돌려서 어떻게 보면 잘 안 맞는 면도 있는 거를, 아, 상대방도 모르고 나도 모르니까 네 사주는 이런 거야. 그러니까 너 이번에 뭐 가게를 해도 돼. 뭐 이쪽에 해야 돼. 투자를 해야 돼. 이렇게 하면 그 사람이 돈을 날리거나 인생에서 굉장히 어려움을 겪는 거에 대해서 또 누가 책임지냐 이거예요. 뭐 투자는 개인의 뭐 선택이다. 뭐 이렇게 해서 자막 하나 주면 땡인가요? 아, 이런 건 좀 아니지 않나 이런 생각이 듭니다. 물론 뭐 에이아이라는 게 좋은 면도 많지만 에이아이라는 게 하기 어려운 것도 있는 거예요. 그리고 내가 검증을 할 수 있을 때 그걸 사용할 때 의미가 있는 것이지, 모든 내용들을 다 맹신을 하고 내가 검증을 못한 다음에 상대방한테 무책임하게 돈 받고 뭐 이메일을 보내준다거나 뭐 해석을 이렇게 해준다거나 그럼 뭐 인터넷에 올린다거나 하는 것은 정말 아, 이건 아니지 않나 이런 생각이 듭니다. 적어도 뭐 제대로 된 공부를 좀 하고, 요즘에 과도 많거든요. 뭐 사이버 대학도 있고 대학원도 있고, 좀 정확히 배우거나 또는 독학을 하더라도 책이라도 기본 텍스트, 뭐 사주 척경이니 명리 요강이니 사주 정설이니 궁탕보감이니 적천수니 자평진전이니 정통 텍스트를 제대로 공부를 해서 남에게 정말 내가 돈을 받고 가 이렇게 상담을 해줄 수 있는 실력을 갖추면 아무 문제가 안 되죠. 그죠? 공부하면 되거든요. 공부를 하면 되는데, 아니 왜 공부를 안 하고 그렇게 무슨 뭐 에이아이가 마치 뭐 하나님이나 부처님인 것처럼 다 그렇게 그걸로 하려고 하는지 좀 심히 걱정이 됩니다. 그런 사람들이 자기가 돈을 벌고 말면 아무 상관없어. 돈 버는 건 뭐 내가 뭐라 하고 싶진 않은데 피해자들이 생기면 그거에 대해서는 어떻게 하겠냐 이거예요. 그 사람 말 듣고 어떻게 했다 어떻게 해요. 또 그 사람 말 믿고 궁합 봤다가 아유 둘이 헤어져. 서로 사랑하는데 뭐 이제 다른 사람이 봤을 때 정말 궁합이 좋았다. 그런데 그 사람 믿고 뭐 헤어지면 어떡할 건데요. 누가 책임져요? 투자해서 돈 날렸으고 누가 책임져요? 근데 나는 광고를 볼 때마다 참 안타까운 게, 아니 세상에 돈 벌 수 있는 방법이 많잖아요. 일을 해도 되고 장사를 해도 되고. 근데 왜 남의 운명에 대한 거를 프로그램 돌리면 내가 사주를 못 봐도 사주로 돈을 벌어요. 내가 주식이나 코인이나 뭐 아무것도 몰라도 뭐 추천주 에이아이 추천주 에이아이 프로그램으로 돈을 벌어요. 아니 작은 금액에다 큰 금액에서 걸리면 어떡할 건데요. 아니 에이아이로 그렇게 돈을 잘 벌면 투자를 해서 왜 그 사람이 광고를 해요. 그 사람이 해서 직접 돈을 벌겠지. 아니 뭐 이 우주에 있는 돈을 다 그 사람이 가질 거 아니에요. 뭐 에이아이로 다 맞춘다면. 왜 그 사람은 광고를 하냐고요. 자기한테 와서 뭐 사용법을 배우라 그러고. 그 말이 안 맞잖아요. 왜 그런 광, 저기 수업을 해요. 얼마나 받는다고. 그 사람 집 팔아서 투자해서 우리나라에 있는 돈 다 가지면 되지. 아니 에이아이가 그렇게 잘 맞는다며. 그럼 그거대로 뭐 추천주 투자해서 돈 벌면 되죠. 왜 사람들에게 몇십만 원, 몇백만 원 돈을 받아요. 그럴 시간이 어딨어. 그렇잖아요. 자기 집 아파트 팔아서, 땅 팔아서, 빌라 팔아서, 아니면 대출을 받아서 수천억, 수조로 벌어야지. 왜 몇십, 몇백만 원을 받고 있냐 이거예요. 그렇지 않습니다. 잘 생각을 해보세요. 이건 아니다 이거죠. 그렇게 하는 게. 그리고 프로그램이잖아요. 어떻게 보면 에이아이도요. 에이아이가 잘 맞는 분야가 있고요. 미래 예측에 대한 거, 뭐 예를 들어서 A라는 주식을 사면 무조건 오른다. 그럼 백 퍼센트가 어디 있겠습니까?
거기에 왜 내 전재산을 걸고 나의 소중한 돈을 걸고 그렇습니까? 그리고 내가 직접 에이아이 프로그램을 하더라도 내가 공부를 해서 아, 이래서 이렇구나, 그걸 좀 알 수 있는 시점이 됐을 때 해야 되지 않나. 특히 뭐 부업을 한다고 하면서 뭐 에이아이로 사주 봐준다. 아, 정말 제가 아니 그 에이아이 교수라는 사람도 왜 뭐 이런 말 안 할게요. 근데 교수라는 사람도 참 자기 사주를 모르면 사주 수업을 안 하면 되지. 그걸로 뭐 물론 그렇지 있죠. 에이아이가 뭐 사주도 본다 이런 걸로 해서 사람들에게 관심을 끌려고 하는 건지도 모르겠지만 자기 사주 볼 줄 모르면서 틀린 내용을 하는 걸 검증을 못하면서 그거 왜 그렇게까지 할 필요가 있나 이런 생각이 듭니다. 그냥 자기가 에이아이면 에이아이 뭐에 대해 활용법만 강의하면 되잖아요. 그 물론 에이아이가 이 시대의 대세고 많은 돈을 투자한다고 하고 그러지만 실제로 정보가 부정확한 것도 많고요. 고전에 대한 거는 너무 또 에이아이가 정보가 없는 경우도 많습니다. 맹신하지 마시고 내가 부업을 할 게 많잖아요. 굳이 남의 운명을 갖고 제대로 공부를 하지 않고 이렇게 에이아이로 아무것도 모르면서 상담하고 이런 건 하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. 아니면 솔직하게 손님한테 저 에이아이로 봤어요 이렇게 말을 해주던지요. 그럼 사기는 안 되지. 마치 자기가 보는 것처럼 해서 이메일 하나 딱 보내주거나 그러는 건 아니지 않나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. 그리고 에이아이로 뭐 이렇게 광고하는 걸 보면 뭐 전혀 몰라도 몇 시간에 돈을 떼돈을 벌어 다 이런 식이거든요. 부업이. 선생님들 한번 생각을 해보세요. 그냥 간단해요. 내가 쉽게 아무것도 몰라도 돈 벌 수 있다고 말하는 사람들은 예, 잘못된 겁니다. 이 세상 그렇지 않아요. 내가 노력해서 버는 수 있는 거죠. 그건 근데 그렇게 말하는 사람만 돈 벌 수 있죠. 강의 수강료, 여러분들의 수강료를 떼가는 거죠. 아, 뭐 그걸로 몇 억을 벌었대요. 그래요. 그럼 그 몇 억이 뭐예요? 여러분들 수강료예요. 이거랑 똑같잖아요. 예전에 아, 저 뭐 뭘로 돈 벌었어요. 그 돈 벌어보 알려줄게요. 여러분들에게 수강료 엄청 챙겨서 수강료로 돈 버는 거랑 똑같죠.
제가 이름은 말을 안 하겠지만 그 사람들 예를 들어서 뭐 내 주식으로 돈 버는 법을 안다. 코인으로 돈 버는 법을 안다. 뭐 에이아이로 코인이나 주식에서 돈 버는 법을 안다. 경매에 꼭 돈 버는 법을 안다. 그분들을 신문 검색이나 유튜브 검색을 해보세요. 경매, 사기, 코인 사기, 유튜브 사기 이런 걸로 해서요. 대부분 다 수강생을 모아서 수강생의 수수료를 받고 같이 공동 투자한다는 자기 돈은 안 들어가고 수강생 돈으로 해서 페이퍼 컴퍼니 해서 자기는 돈 받고 사람들 정말 엉뚱한 물건 해서 그 많은 사람들 팔리지도 않고 그래 그 사람 뭐 딴 데 또 학원 열고 유튜브 지금 다 나오고요. 방송사 뭐 추적 육십 분이니 피디수첩이 그런 데 많잖아요. 그리고 경제 강의를 한다는 것 자체를 잘 생각해 보세요. 그 사람이 만약에 몇백이나 몇천으로 몇억을 벌었다. 뭐 백 배 버는 방법을 안다. 그거 왜 강의를 합니까? 그 몇 억으로 백 배 해서 또 수백억, 수백억으로 백 배에서 수천억, 수조억을 벌고, 아니 우리나라 돈 다 벌고 지구에 있는 돈 다 벌고 해야지. 그 자기가 정말 어떤 프로그램으로 다 돈 버는 뭐 자동 프로 매매 프로그램으로 돈을 벌고 자기가 뭐 주식이나 코인을 다 예측할 수 있으면 강의할 시간이 어딨어요. 왜 그 뭐 수십만 원, 수백만 원 받아요. 수천조 모든 이 지구상의 돈, 금융돈을 다 벌어야죠. 그 사람도 아는 거예요. 그때 운이 잠깐 좋았다는 거를. 경매 강의하는 사람들 얘기 다 들어보세요. 부동산 상승기 경험을 갖고 얘기하는 거지. 부동산 하락기의 경험을 얘기하는 사람 없잖아요. 코인 주식으로 강의하고 뭐 하는 사람들. 아니 뭐, 뭐 수십억을 벌었다, 수백억을 벌었다. 아 그래요. 그럼 그 수백억, 수십억으로 수천억, 수조를 벌지. 왜 사람들한테 강의료를 받는 강의를 하냐 이거예요. 그럴 시간이 어딨어요. 정말 돈 버는 밥을 터, 돈 버는 방법을 자기가 뭐 터득하고 프로그램을 해서 했다면 계속 자동 프로그램으로 왜 저기 이 사람들에게 몇십만 원, 몇백만 원을 해요. 그거를 수천억, 수조를 벌어야지. 왜 삼성을 능가하지 못해요? 그렇잖아요. 그 사람도 아는 거예요. 그때 잠깐 운이 좋았다는 거를. 그러니까 어떻게 돼요? 이제 강의로 해서 강의팔이 하는 거죠. 성공팔이 하고. 그래서 그 불쌍한 어, 서민들 돈 버는 겁니다. 돈 빼는 거고요.
그래서 그 서민들이 또 뭐 이렇게 해서 자꾸 뭐 사람들 내가 욕하는 게 아니라 에이아이로 부업을 해서 사주로 내가 사주로 못 봐도 돈 번다 이런 광고를 보고 또 그런 말 하는 사람 보고 또 직접 내가 보기도 하니까 참 이건 아니다 싶어서 동영상을 찍었습니다. 여러분들 뭐 일간이 어떻고 오행이 몇 개가 어떻고 이렇게 올라온 걸 다 프로그램이고요. 속지 마시고요. 글이 투박하고 오히려 뭐 맞춤법이 좀 틀린 게 있거나 글이 투박하더라도 공부해서 직접 하나하나 임상에서 풀어가는 사람들, 그런 사람들을 좀 응원해 주시고 또 그런 사람들에게 상담을 하시면 더 진실한 상담을 할 수 있을 거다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. 그리고 사주로 부업을 하고 싶은 사람들은요, 에이아이로 하지 마시고 그냥 배워서 하세요. 서점에 책 많습니다. 정확하게 기초라도 배워서 실력으로 하시면 적어도 사기는 안 치는 거다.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. 자, 오늘 뭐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